준호가 x제곱의 계수가 1인 2차 방정식을 푸는데 유리는 x의 계수를 잘못 봤대. 준호는 상수항을 잘못 봐서 유리가 얻은 근이 이거고 준호가 얻은 근이 이거대. 원래 2차 방정식이 x제곱의 계수가 1인 거니까 이렇게 만들어 보자. 잘 봐봐. 이거에 두 근이 있을 거 아니야? 근데 유리는 x의 계수를 잘못 봤으니까 상수항을 맞게 본 거야. x제곱의 계수는 1이고. 그러면 두 근의 곱은 반드시 맞겠지. 유리가 얻은 두 근의 곱 마이너스 15는 반드시 맞았단 소리야. 이렇게. 이해됐니? 그리고 자, 준호가 얻은 근이 1 플러스 루트 3i와 1 마이너스 루트 3i인데 준호는 뭘 잘못 봤대? 상수항을 잘못 봤으니까 x의 계수는 맞게 본 거야. 이렇게. 그럼 두 근의 합은 반드시 맞겠지. 두 근의 합 마이너스 a. 두 개 더하면 2니까 a는 뭐야? 마이너스 2겠지. 이렇게. 그러니까 잘못 본 거 빼고는 나머지 맞는 거니까. 그럼 원래 방정식은 뭐야? X제곱 마이너스 2x 마이너스 15는 0 이렇게 구할 수 있겠지. 그쵸?